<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다시 본업으로 소설 콜라가 아닌 주식 콜라로 <laughs> 들어오겠습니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아우, 머리야. 아, 소설 쓰면 시간이 엄청 길어지네. 재밌는 걸 어떻게 해. <laughs> 아니, 뭐 보시는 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내가 재밌는데. 와우! 좋네. 이 파진이는 욕해도 돼요? <laughs> 그래, 바닥에서 잘 버텨라. 아, 오늘 에이치엘비 잘했네요. 뭐 특별한 뉴스는 제가 확인을 안 해가지고, 네, 다른 거 하느라고. <laughs> 자, 에이치엘비 차트만 보고 한번 얘기해보죠. 음, 상당히 잘했죠? 음. 자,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죠. 네. 이제 콜라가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죠. 왜? 콜라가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매수해놓고 너무 웃겼어. 어, 얘 움직임 이상한데? 어, 한번 해봐? 해가지고 이때 매수를 했거든. <laughs> 여기가 있네. <laughs> 아, 기분 좋아. 네. 엘생도 같은 시간에 샀고요. 네. 지금 현재 분위기는, 아, 그래, 이젠 바닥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제가 지난주에 무슨 얘기했어요? 파랑색 음봉이 나온 다음에 양봉이 같이 거래량, 양봉 거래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온 다음에 그 음봉값을 뛰어넘는 게 나오면 살짝은 움직인다 했는데, 그래서 샀거든요, 저는요. 음, 내가 얘기했는데 내가 안 사면 안 되잖아. 단 조건이 있죠. 위에서부터 삼십 퍼센트 이상은 하락이 나와야 된다고 했죠. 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은 나왔죠. 얼마 나왔나? 고점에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 네, 사십 퍼센트 하락 나왔잖아요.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 나온 거 맞죠? 네. 나온 다음에는 한번 뭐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냥 사봤고요. 네, 한 이 정도에서 움직인다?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추가 매수 계속 들어가면 되겠죠? 네. 제가 말했잖아요. 외국인이랑 기관도 음? 한 번에 매집 끝나는 게 아니고 분할 매수 이렇게 신나게 들어가고 수익 내면 팔고 하는데 개미 네가 뭔데 한 번에 사놓고 버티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그래서 매수 들어갔고요. 주봉 빨간색. 자, 원래는 말했잖아요. 빨간색 두 개 주봉 나오면 시작했는데 제가 원하는 패턴이 나와서 일부 담아봤고요. 다음 주 똑같이 상승하는데 아마 상승하면 확률적으로는 뭐 다음 주가 될든 다다음 주가 됐든 이쯤에서 걸리지 않을까? 어, 그때 여기 돌파 못하고 내려가는 낌새가 나오면 또 부분 매도해서 또 밑에 하이에서 좀 잡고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비중을 뭐, 뭐 작게 갔다면 뭐 움직일 필요는 없겠지만 어느 세월에 또 올라갈지 알고 맞죠? 중간중간에 밥값은 버는 것도 괜찮죠. 일단은 주봉 빨간색, 네, 당연히 빨간색인지 알고 있겠죠? 음. 자, 그러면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 얘는 어떤가? 바닥 높이고 있잖아요. 네. 일단은 바닥 낮추진 않으니까. 그리고 지금 육만 원 선은 다시 한번 돌파 나와야 되겠죠? 아쉬운 거는 월봉상 육만 원 캔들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육만 원 캔들이 없다는 거. 어. 그냥 짜투리만 있죠. 꼬리만 달려 있는데 지금 현재상으로는 분위기 반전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켜보겠고요. 네, 이제 추가적인 매수세 들어가야죠. 저도. 어. 콜라가 사니까 적극적으로 이제 간다고 얘기했으니까요. 어, 똑같아요. 여기도. 어. 샀죠? 네. 똑같이 파, 음봉 파랑색의 양봉 거래량 나오고 이거를 뚫으면 산다고 했는데 뚫어서 산 거고요. 똑같이. 어. 근데 워낙 제가 바닥에 있었어 가지고 제가 이게 바닥에 있었잖아요. 여기, 여기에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여기에 있어서 그냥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하고 그랬었죠. 네, 분할 매도하고 있었는데 지금 아직은 수익 구간이죠. 너무 밑에 있어가지고 한 백만 원어치밖에 안 샀는데도 잔고, 어, 잔고 여기 있네. 만 삼천사백이십팔 원이네요. <laughs> 아직은 네. 워낙 바닥에서 사가지고. 음. 중외제약입니다. 아, 얘 지금 이거 안 봤다. 주봉에서 나쁘지 않고, 음. 여기도 월봉상으로는 저점 올리고 있어요. 네.
이번 달은 한 만 사천 원 그래. 만 사천 원에서 멈추고 십이월 달에 한 이 정도 올라갔으면 좋겠네. 음. 얘도 아쉬워. 한 이만 원 정도의 캔들 하나 만들어 놓지. 에이. 아무튼 다음 거 보겠습니다. 중외제약입니다. 중외제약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지 않고 살짝 살짝 움직이고 있네요. 네. 일단은 저점은 올리고 있네요. <laughs> 또 이 바닥에서 한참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박스권이 맞지 않을까? 어, 박스권이 맞지 않을까? 아, 얘한테 돈 잃은 게 있어가지고 아, 따는 날까진 가야 되겠어요. 아직은 매수 뭐 굳이 할 이유가 없고요. 네, 왜냐면 추가적인 하락이 여기까지는 가능성이 보여가지고 매수 시점은 당연히 이때가 매수 시점 되겠죠? 현재 이 위치 이만 사천 원이 바닥이 됐을 때 바닥 확인하고 올라가는 그 시점에 어차피 이만 칠천 원까지는 노려봐도 되잖아요. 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먹으면 되지 뭐. 중외제약 잘 움직이고요. 얘네가 안 움직이죠? 파진이니. 그대로 잔잔하게 죽네. 파동도 없이. 음. 아, 지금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속상하네. 어. 에너지 좀 모으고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급한 게 아니라 아직은. 어. 한 만 사천 원까지의 박스권 좀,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만 사천 원 정도의 박스권. 여기가 맞잖아요. 그래도 여기가 여기니까 만 사천 원 박스권 만든 다음에 여기서 박스권 움직임 나오고 돌파한 다음에 한번 반등. 얘는 제가 봤을 때 육십일 선이 중요할 것 같아요. 육십일 선이 좀 더 빨리 내려오고 어, 그 육십일 선 돌파하면서 시작하지 않을까? 음. 전에도 여기 육십일 선 통과한 다음에 올라갔죠. 어, 그 육십일 선 바닥 찍고 올라갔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핵심은 육십일 선 같아요. 산타 할아버지 씨, 어딨어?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다음 주봉. 그래요. 아, 이백사십일 선 반등 나와야 된다니까? 아, 다음 주는 그냥 소박하게, 진짜 소박하게요.
주봉이 한 여기 이백사십일 선 위 살짝 위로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 다음 주봉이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음. 원하는 건 이거거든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파미셀이 너무 아파. 진매트릭스입니다. 진매트릭스, 야, 이 구간에서 이렇게 빠져나올 줄 알았더니만 다시 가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육십일 선 이렇게 막 올라가 주면 살짝 좋은데, 이렇게 천천히, 어? 천천히 이렇게. 그래서 여기 돌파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진단키트도 지금 사람들 많아서 잘 팔릴 텐데 매출은 그렇게 안 나오고, 뭐 분자 진단 엄청 잘한다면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일 차적으로 원하는 것도 얘도 어쩔 수 없어요. 네. 박스 구간 움직임 나와야 되겠죠. 만 이천 원까지. 네. 그리고 만 이천 원에서 만 이천 원 부근에서 다시 돌파 후 잡고 올라가는 거. 얘도 육십일 선 노릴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육십일 선 돌파. 어. 여기서 육십일 선 돌파 실패했죠? 다시 한번 try. <clears throat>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확진자 삼천 명 넘었는데 지금. 인콘도 똑같은 그림입니다. 재미가 없어요, 파진이는 요즘에. 아, 지금 물량 추매는 안 했고요. 타이밍 잡고 있으니까요. 네. 파진이는 수익 날 때까지는 좀 해보겠습니다. 이러다가 올라가겠지 뭐. 씨. 근데 너무 열받은 거는 거래량이 없다는 거. 파진이 갖고 계신 분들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요. 아, 한 종목에 몰빵하면 그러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분산 투자 하셔야 돼요. 나인테크는 다음 방송이구나. 자, 파진인 형태 모습은 똑같고요. 네. 지금 가질 수 있는 희망은 현재가 바닥이라는 거. 제발. 현재가 바닥이면 이평선 다 모은 다음에 볼린저 밴드 축소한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 육십일선이 최대한 빨리 내려와 줘야 되겠죠? 일단은 진매트릭스는 그래도 이평선이 많이 모였네요. 파미셀이 제일 문제네. 어. 그럼 네가 올라가던가. <laughs> 자, 일단 에이치엘비, 엘생 지금 흐름 좋고요. 네. 자, 콜라 매수 시작했으니까 우리 한번 재밌게 다시 한번 펌핑 한번 쫙 해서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몇 개월이야? 오 개월? 오 개월 걸렸다? 네. 지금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신호는 저는 뭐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 있는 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시작했던 거라, 맞죠? 네. 여기서 시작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어, 만 육천 원까지 박스 구간 좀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어. 에너지 모으면 올라가잖아요. 재료는 워낙 있으니까. 네. 그래서 에이치엘비 화이팅! 엘생도 화이팅! 자, 십일월도 어느덧 벌써 반이 지나갔네요. 네. 반이 넘었죠. 십구 일이면. 이제 칠 거래일 남았습니다. 칠 거래 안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